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노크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누군가가 노크 없이 방문을 열고 들어올 때 방에 있던 사람은 몹시 당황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 고난이 노크 없이 찾아온다면 이 고난을 어떻게 맞이하여야 하겠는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이 노크 없이 찾아왔습니다. 헤롯 왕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체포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태어날 당시 왕이었던 헤롯 대왕의 손자였습니다. 그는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면서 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죽임을 당하자 그의 생각대로 유대인들이 너무나도 기뻐했습니다. 그는 기뻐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교회 지도자들을 참수하면 더 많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는 베드로까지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군인 네 명씩 네 패나 되는 사람들이 베드로를 지키게 했는데요. 사도행전 십이 장 사 절에 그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베드로를 잡아 감옥에 가두고 군인들을 네 명씩 한 조를 지어서 네 조가 지키도록 했습니다. 헤롯은 유월절이 지나면 그를 백성들 앞에 끌어내 공개적으로 재판할 생각이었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지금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초대교회가 무엇을 행하였는가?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은 그 장면을 이렇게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첫 번째 음성, 하나님께서 노크하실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라. 베드로는 지금 옥에 갇혔습니다. 이때 초대교회 교인들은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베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베드로가 옥중에 있습니다. 그를 풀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위기 앞에 기도로 나아갔던 초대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 앞에 초대교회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주시는 것, 그것은 왜 이 문제를 주시는가? 아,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시간이구나. 문제가 다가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임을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지금 베드로의 모습은 어떠한가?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재판장으로 끌어내려고 하던 전날 밤 베드로는 두 개의 쇠사슬에 묶인 채 두 명의 군인들 사이에서 잠들어 있었고 경비병들이 감옥 문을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두 군인들 틈에 누워 있습니다. 베드로를 도망가지 못하게 하려고 이 두 명의 군인이 옆에서 같이 잠을 자게 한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쇠사슬에 매어 있었습니다. 아마 이들과 함께 매어서 절대 움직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탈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베드로의 상황은 굉장히 절망적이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의 천사가 나타나더니 감방의 빛이 환하게 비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찔러 깨우며 어서 일어나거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손목에 매어 있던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그때 천사가 베드로에게 신을 신어라 하고 말하자 베드로는 그렇게 했습니다. 천사가 다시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음성, 하나님께서 노크하실 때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라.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천사가 홀연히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마찬가지로 천사가 와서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천사가 가까이 와서 베드로를 급히 깨웠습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곤히 잠을 자고 있었는지 이 허리를 찔러 깨웠다라고 말합니다. 어서 일어나거라. 허리를 찔러 깨웁니다. 내일이면 죽게 되는데 베드로가 얼마나 깊은 잠에 들었는가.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찔러 깨울 정도로 깊이 잠들어 있었구나라는 것을 봅니다. 지금 베드로는 참수형을 당하기 하루 전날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감옥 속에서도 평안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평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이 고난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내 빛이시요 내 구원이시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삶의 힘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또 시편 이십칠 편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군대가 나를 향해 진을 쳐도 내 마음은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내게 대항하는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내가 오히려 담대할 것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어떠한 대적을 만나도 베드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보다 어떤 상황보다 하나님이 더 크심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허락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평안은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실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손에서 쇠사슬을 벗겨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허리띠를 매고 신을 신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천사가 하나하나 친절하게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을 봅니다. 섬세하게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신도 신고 띠도 띠고 또 겉옷도 챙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그렇게 섬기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를 보내셔서 이렇게 섬세하게 하나하나 챙겨주시고 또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의 힘으로 나아갈 때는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면 그 문이 열어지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경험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천사를 따라 감옥에서 나오면서도 도대체 천사가 하는 일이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환상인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습니다. 마치 꿈을 꾸는 것만 같았습니다. 자신을 막 꼬집어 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 일들은 실제로 베드로에게 일어난 일들입니다. 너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일어나라 라고 천사를 통해 베드로를 이끌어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쇠사슬을 끊어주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첫 번째 경비병들과 두 번째 경비병 지나서 성으로 통하는 철문에 이르렀습니다. 그 문이 저절로 열려 그들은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거리를 하나 지나자 갑자기 천사가 떠나갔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그제야 비로소 베드로는 정신이 들어 이제야 분명히 알겠다. 주께서 천사를 보내 헤롯의 손아귀와 유대 사람들의 모든 기대에서 나를 구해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세 번째 음성, 하나님께서 노크하실 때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라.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이제야 분명히 알겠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이제야 정신이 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아, 내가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끄신 것을 내가 이제 분명히 알겠노라. 지난주 월요일에 저희가 함께 큐티의 말씀 나누었는데요. 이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우리에게 정신을 차리라 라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마 자신이 겪었던 모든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 일들을 깨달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편지로 적어 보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사람을 찾습니다. 믿음 안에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러분의 형제들도 세상에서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오늘 깨어 있으라, 정신을 차리라 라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에 정신을 차리며 깨어 있어야 하겠는가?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사람을 찾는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원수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눈을 가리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 여러분, 마귀는 타협할 존재가 아닙니다. 마귀는 대적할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깨어 있어 마귀를 대적해 이겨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위기 속에서 베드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모든 일이 지난 후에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후 그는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초대교회 교인들을 향하여서 달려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문을 두드림에도 불구하고 그 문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약 일주일의 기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또 정확한 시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베드로가 풀려난 시간은 아마 깊은 한밤중이었을 것입니다. 깊은 한밤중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계속해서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들은 잠깐 동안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응답이 이루어지기까지 끈질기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늦은 밤까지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였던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 홍콩 온누리교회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은 시작됩니다. 초대교회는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모든 모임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모임마다 드리는 기도의 제목들을 이루시며 이끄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우리 자녀들 아름답게 이렇게 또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더 깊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자녀들의 인생 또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베드로가 이 문을 두드릴 때 알아들었던, 그 소리를 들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어린 여종 로데였습니다. 어, 베드로가 자신의 이름을 밝히자 그 목소리를 알아듣고 이 로데는 너무나도 감격했습니다. 너무나도 흥분이 되어서 이 문도 열어주지 않고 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가서 베드로가 돌아왔다라고 전합니다. 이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였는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놀라운 반응을 보게 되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여종에게 네가 미쳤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종이 계속 사실이고 우겨대자 그들은 베드로의 천사겠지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이 여종이 베드로가 왔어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됐습니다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미쳤구나. 성경에 이런 표현이 나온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네, 내가 미쳤구나. 네. 베드로가 어떻게 여기 왔겠니? 어, 베드로가 아니야. 천사겠지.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여종은 계속해서 우겨댔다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말한 거죠. 베드로가 왔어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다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생각보다 믿음이 없었구나 <laughs> 라는 것을 봅니다. 아니, 어린 여종보다 믿음이 적었구나. 이 성도들이 교회에서 누가 오길 위해 기도했습니까? 베드로가 오기를 기도했죠. 성도들은 합심하여 베드로가 돌아오기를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베드로가 돌아온 사실을 믿지 못하였더라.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이 이렇게 믿음이 없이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도의 놀라운 능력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역사하신다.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연약한 믿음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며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끈질기게 기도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끈질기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함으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저는 작은 로데의 모습이 오늘 우리 모든 자녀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로데는 베드로가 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뛰어갔습니다. 뛰어가서 보니 베드로였죠. 얼마나 기뻤는지 문을 여는 것조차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시는 것에 이렇게 응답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이 어린 여종 로데는 깨달았습니다. 이 어린 여종 로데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때 그 놀라운 사건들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녀는 평생 이 감격을 잊지 못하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로데라는 여자아이의 이 감격이 우리 차세대 모든 자녀들의 감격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놀라운 감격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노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노크하실 때 하나님만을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나는 모든 순간마다 엎드려 기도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과 고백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홍콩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